바로 본문 보시겠습니다. 6절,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저희가 모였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저희들이 그 문을 잠그고 숨어 있는 곳에 오셔서 성령을 받으라라고 했으며 앞에서도 예루살렘을 지금 본문에서도 떠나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모였을까? 이게 21장 얘기죠. 내용이 고기 잡으러 갔다고 하는, 고기 잡으러 갔다고 하는 그것 자체가 전부 이제 포기하고 그동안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에 함께했던 그 모든 기대와 어떤 자기들의 소망을 다 포기해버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다시 그들을 불러 모은 거죠. 그래서 기껏 불러 모아 놓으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젠 출세하기엔 다 틀렸다. 우리가 그동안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됐다. 그렇게 포기했다가 또 여전히 모여서 이제 또 어떤 상황에 이들이 놓여요? 출세욕에 다시 사로잡힌 거죠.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나라를 회복하심, 주께서 꾸리오스, 메시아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은 신인 메시아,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메시아 대망 사상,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이 땅에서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새로 독립하는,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돼서 결국은 왜 그걸 원하느냐? 자기들이 출세하는 것으로 여기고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거죠. 본문에 우리가 사도행전 그러면 성령으로 충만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만 지금 이들은 전혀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조급한 거야. 빨리 빨리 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독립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죠. <clears throat> 설교 끝자락에 말씀드렸죠. 창세기 32장 28절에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데 결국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부분은 능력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을 그 다른 때는 다른 의미로 또 있어요. 여러 부분의 의미가 다르지만 똑같은 의미로 쓴 건 아니지만 본문에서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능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능력을 강조하는 부분이다. 그 다음 나라죠. 이스라엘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거는 나라. 그러니까 나라라고 하는 것은 왕이 있죠. 통치를 하죠.
왕도 되고 통치도 되고 나라도 되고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회복하심. 이스라엘의 어떤 왕과 같은 통치를 하는 이런 모든 권력 행사, 이게 전부 다 능력에다 초점을 맞춘 거예요. 능력의 극치다. 나라를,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회복이라고 한다는 것은 선다는 의미예요. 선다는 것은 뭐예요? 활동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항상 우리가 모든 그 신약 전체는 다 구약과 연관돼 있듯이 가끔 제가 구약과 연관을 지어서 얘기하지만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살아있는 그런 활동하는 사람, 이런 거죠. 부활도 다시 활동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활동하는 밑에, 활동하는 밑에 애초에 살아있는 상태, 창조한 상태를 다시 회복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가끔 뭐라고 그래요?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하나님과의 첫사랑. 첫사랑은 그게 그 우리말로 표현하기에 좀 진하고 덜 진한 거지만 아주 그 몸살을 앓는 거죠. 첫사랑은 처음에 예수를 믿고 그 주님의 사랑에 매료됐을 때의 그 부분은 정말 어떤 핍박과 어려움도 못 막죠. 그래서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는데 선악과 따먹고 나서 능력이 완전히 엄마 품속에서 젖이나 먹고 사는 그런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 사람이 이제 다시 선악과 따먹기 이전에 그 능력을 소유한 상태로 회복된다, 이런 얘기죠. 제자들은 지금 이런 걸 기록했을 때 알고 기록한 건 아니에요. 엘로힘적으로의 어떤 설정이고 역사니까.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게 6절이에요. 6절은 정확하게 6절을 해석 못하면 이 본문은 해석하기가 너무 힘들죠. 이제 다음 다음 주 같은 경우도 아노모스와 노모스 같은 이런 부분을 정립하는, 그걸 보면서 아, 아노모스와 노모스를 정립하지 못하면 성경 전체 해석은 정말 이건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기한 7절 다 같이 시작. 가라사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때와 권한에 대해서 얘기하는 내용인데 <clears throat> 때와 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도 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많이 아는 얘기예요. 카이로스와 크로스라고 하는 이런 개념, 이런 단어. 그러니까 카이로스는 기한, 시간이 몇 시간 이런 의미는 또 크로노스, 이렇게 서로 다른 거죠. 같은 시간이라고 하지만 어떤 때와 1시간, 2시간 이런 건데, 그건 아버지가 자기 권한에 두셨다. 이건 고유의 것이죠. 누구도 여기에 침입할 수 없고, 그래서 뭐 언제 지구에 종말이 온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고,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이단이 있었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으니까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쫓은다, 이 말은 그때 당시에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도 귀신 쫓았어요. 예수님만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모세 같은 경우 지팡이를 해서 뱀을 만들죠. 그럼 그때 당시에 술사들도 그렇게 해요, 안 해요? 술사들도 하잖아요. 물을 피로도 만들고. 당시에 그게 전혀 없었던 그런 것들을 하는 건 아니죠. 있었었죠. 근데 예수님의 부활 같은 경우는 누구도 없었던 거죠. 그런 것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 권한, 엑수시안, 자기 능력 안에 자기 속에 두었다. 그래서 시간에 관한 한은 이렇게 카이로스가 됐든 크로노스가 됐든 시간에 관한 절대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 여러분들과 제가 살고 죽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셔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현재 지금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시간은 하나님한테 시간은 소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한테는 시간은 소용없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항상 오늘일 수 있고 내일 또 오늘일 수 있고 언제나 하나님은 현재, 그래서 하나님의 권한 안에 있다. 너희의 알 바 아니다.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쓰죠. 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건 아예 잊어버려라. 그래서 맨날 우리가 나 죽을 날 그런 거 생각하고 살면 안 되죠. 하나님이 집에 가다가도 데려가면 갈지라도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른 모든 것을 다 배제하는 것이 먼저예요. 다른 모든 건 다 배제하는. 그러니까 1절부터 5절까지와 다른 이런 거죠, 이제부터. <clears throat> 그래서 1절부터 5절까지 다르다는 얘기는 영적으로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1절부터 5절은 주님은 영적으로 하셨는데 제자들은 전부 다 뭐예요? 육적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 반대다 이거죠. 그래서 영적이다. 오직 성령은 이런 것.
우리나라 말로는 다 성령으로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으로 보면은 여기서의 성령은 하기오스 프뉴마, 아버지의 영이 파테르 프뉴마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스도의 영이냐, 이런 부분은 엄청난 게 다르죠. 그냥 프뉴마 그러면 영, 그러니까 우리가 영, 성령 그러면 우리는 어디든지 다 성령, 성령, 성령이지만 원래 원어는 많이 달라요. 방금처럼 하기오스 프뉴마, 이건 다른 영들과 완전히 이거 하나만 딱 구분을 지어서 하는 거죠. 예수님이 잉태할 때도 어떻게 잉태해요? 성령으로. 그럼 다른 데 성령하고 같은 단어를 쓰지만 원래 원어는 하기오스 프뉴마, 전혀 이것만 딱 이렇게 정하는 거죠. 이건 하기오스 프뉴마를 엄청 성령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룩한 영, 거룩한 프뉴마, 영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에게 임하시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에게 온다라는 얘기예요. 온다. 아르코마이란 단어인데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에게 오시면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에피라고 하는 전치사가 붙었는데 이건 너희 안에 오시면 이런 뜻이에요. 열매로 나무를 안다. 원인인 나무를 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볼 때 원인을 늘 생각하셔야 돼요. 근원. 본문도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에피, 그 말은 근원에 온다. 우리들의 근원에, 원래 근원. 그러면 권능을 받고, 권능은 두나미스죠? 다이나마이트 이런 뜻인데 물리적 능력이, 물리적으로 실제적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물리적 능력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안 됐는데 어떻게 딱 그것이 되고 잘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떤 부분으로 보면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뭐 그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글쎄요, 저희 교회 일이 옮겨서 뭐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하나하나 하신 거, 저도 가끔 가서 옛날 교회 터 거기를 가서 보는데 풀만 무성하게 자라있고 왜 저렇게, 왜 이렇게 돼 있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세요. 제가 그 사장들 가서 만나가지고 기도도 좀 하고 전도하려고 그래요. 자기들 계획대로 모든 것들이 무산된 것 같지만, 그러니까 능력이죠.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삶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뭔가가 돼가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의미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이재명 대통령을 누가 대통령 만드는데 1등 공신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그분이 그렇게 안 했으면 <laughs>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희한하잖아요. 물질적인 거나 인간관계나 건강의 문제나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능력, 그런 부분의 능력이 여러분과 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순교자들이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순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속에서 능력이 돼주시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두나미스는 주로 물리적 능력이고 엑수시아는 이 둘을 다 포함한 거죠. 영적으로, 물리적으로, 권세로도 이렇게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을 강조할 때는 두나미스, 영적을 강조할 때는 엑수시아, 이렇게 같은 단어여도 의미가 다르죠. 받다, 람바노, 능력을 받는다는 것은 물리적인 단어로 이걸 썼어요. 그만큼 성령은 뭐다? 실체다. 영은 진짜 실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제발 제발 내가 영을 실체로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에 이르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해요. 저는 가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봅니다. 밤길을 걸어갈 때 그치, 그 장소가 어떤 데인 줄도 모르는데 걸어갈 때 막 오싹할 때가 있고 머리가 막 쫙 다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것도, 또 우리 어렸을 때 그 상여집을 지나가다 보면은 아주 그냥 온몸의 세포가 다 살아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도 우리가 가끔 그렇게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아까처럼 불안과 두려움 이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기쁨과 감사와 넉넉함, 그냥 한마디로 자유함이에요. 자유. 어떤 문제가 있어도 기도하다 보면 너무 자유해지죠. 뭐 그게 응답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그네 우리가 성령이 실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많이 인식하고 내가 그 부분을 수용할 때마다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자유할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clears throat> 우리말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원어상으로는 좀 달라요. 예루살렘 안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루살렘 앞에 N이 붙은 거예요. N 예루살렘, 온 유다도 엔 홀로스 유다, 이렇게. 그러니까 예루살렘 안에서, 유다 안에서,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는 여기는 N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어디를 얘기해요? 우리들의 심령.
자, 종교는 저 밖에서부터 다른 외부에서부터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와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설명이. 그러나 신앙은 내 안에서부터 점점 점점 변해서 행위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종교와 신앙은. 그래서 너희들이 직접 너희 안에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 네 심령 안에서, 엔 예루살렘, 엔 유다에서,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계속 전해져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1절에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신경 쓸 건 남 신경 쓸 거 없어요. 내 집만 생각하면 돼. 내 집만 신경 쓰면 돼. 어디만? 내 심령만. 내 심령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달라고 해야죠. 내 심령을 늘 보면서 비교하고 분석하고, 진짜 하나님이 계신 집이냐, 아니면 빈 성전이냐, 이것은 쭉정이냐, 아니면 진짜 이곳 안에 알맹이가 꽉 차 있는 알곡이냐, 이런 것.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파송하실 때도 뭐라고 그래요? 이방인의 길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길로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거라. 그럼 진짜 이거 이방인 이런 데로 전혀 가서 복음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가 가서 전했잖아요. 누가복음, 요한복음 4장. 오늘 본문으로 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 하나 더는 뭘 얘기하느냐? 중심의 법칙을 얘기한 거죠. 예루살렘에서 유다로, 유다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 점점 점점. 그러니까 이 법칙은 선교나 신앙에 있어서 아주 대단한 거죠. 이 사도행전 1장 8절은 뭘 우리에게 한마디로 얘기하느냐면, 먼저 네가 돼야 돼. 내가 안 되고는 이건 안 되는 거야, 이런 얘기죠. 먼저 네가 돼야 돼. 예루살렘 네가 먼저 돼야 돼. 오늘날 다 그러진 않지만 교회가 신앙에는 관심이 없고 전도 부흥만에 관심이 있어서 참 문제인데, 그래서 선교, 전도 이런 전도 전략을 보면 그래요. 오래 교회 다닌 사람이 전도 많이 해요? 이제 막 온 사람이 전도 많이 해요? 이제 막 온 사람, 오래 다닌 사람, 이근탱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던데, 그 사람들은 전도할 대상이 이제 없어요. 다 해버리고 그러니까 새로 전도할 이 부분에다 관심을 주고 거기다 포인트를 맞추고 늘 그러는데, 근데 본문은 늘 얘기하기를 네가 먼저 돼야 돼. 그래야 예루살렘이 돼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된다. 이게 하나의 원리고 공식이에요. 내 증인이 되라, 아니죠? 되리라. 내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을 입은 성육신하신 신인 메시아의 증인이 아니에요. 무슨 증인? 최소한도 부활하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증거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부활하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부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의 전도의 대상은 초신자가 아니에요. 불신자가 아니에요. 유대교라고 내가 그렇게 표현하죠. 종교인. 신앙생활을 많이 해봤어. 근데 왠지 모르게 심령이 가난하고 공허하고, 그 사람들 만나서 우리가 전해야죠. 되리라, 되리라라고 하는 것은 내 증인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네가 내 증인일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실체니까 그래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가 능력자가 되어서 네 스스로가 아니라 그 능력에 의해서 네가 그렇게 할 것이다. 그래서 언젠가 누구를 만나서 얘기했는데 저는 전혀 그 기억이 없는데, 아, 그때 뭐 권사님이 그런 얘기하셨을 때 이런 얘기를 들어볼 수 있잖아요. 나는 그 기억도 없는데 저분은 듣고 저렇게 하셨네. 누가 하신 거야? 하나님이 하신 거죠. 오늘을 통해서 내가 능력자가 된다는 능력이 뭔가를 아셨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능력자가 돼야 합니다. 사단은 엄청 역사하잖아요. 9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 말씀은 뭘 얘기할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은 뭘까요? 바로 앞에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입니다. 저희 보는 데서 가시적으로 실체로 확실하게 봤다. 블레포 확실하게 보이게 올리워 가셨다. 끌어올린다는 게 아이로란 단어인데 이거 역시도 에피아이로 올리워 가시는데 어디로 가세요? 천국으로 가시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잖아요. 천천히 이렇게 막 아폴로 우주선처럼 그렇게 올라가는 겁니까? 우리가 보면 점점 점점 점 멀어지고 그런 겁니까? 순간이잖아요. 그러나 이 부분은 실체인 부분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천천히 뭐 구름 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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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런 건 전혀 아니죠. <clears throat> 천국으로 가셨다. 구름이 저를 가렸다. 구름이 가렸다. 이런 부분도 구름이 그를 받아들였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구름이 저를 받아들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안 보이게 됐다 이런 거죠. 보이지 않는다. 그들의 눈에서 가져갔다. 이렇게 번역이 돼요. 눈으로부터 없어졌다. 마지막 11절까지입니까? 10절 시작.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올라가셨다. 하늘 속으로 올라가셨다. 이런 모든 내용들은 실질적으로 그냥 가셨다 이런 거죠. 저는 가끔 이제 이별이라는 건 참 힘들잖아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이별도 힘들고, 가족끼리의 이별도 힘들고, 또 뭐 지난번에 천국이 없다면 오늘 찬양하셨나? 예, 진짜 천국이 없다면 얼마나 서럽고 분하고 원통하겠어요. 또 같은 교인들끼리도 이런 이별. 근데 이별, 이 세상에 살면서 이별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거 생각. 우리가 나이를 많이 먹으면 지적인 부분에 이별이 와요. 그죠? 다 잊어버려요. 건강적인 부분에도 이별이 와요. 살아있는데도 친구도 이제 내가 원로 목사 되면 여러분들과도 이별이 되잖아요. 다들 멀어지고 모든 것이 내게서 떠나요. 내가 그걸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그러나 끝까지 안 떠나는 건 딱 하나 있어요. 뭘까요? 오늘 본문에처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그분은 떠나지 않아요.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자세히 봤다 그러는데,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을 우리가 자세히 보지만 아무것도 기대할 만한 것이 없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부분이잖아요.
흰옷 입은 두 천사, 사람. 천사 중에도 하나님의 천사가 있고 마귀 천사가 있잖아요. 천사 그러면 영, 그러면 종류가 있죠. 하나님의 영, 그러죠. 천사도 마귀도 있고 천사도 있고 그리고 심령도 있잖아요. 그래서 본문으로는 하나님의 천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섰다라고 하는 부분은 서 있고 바로 옆에 있다, 이런 거죠. 육신으로 있을 때 주님 속에 있던 주님의 생명, 성령, 영, 그것이 육체에서 꺼내져 나와서 지금 옆에 서 있다, 이런 의미로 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3절을 본문은 보완하는 그런 내용이죠. 11절 시작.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가로되, 가로되 이건 누가 말한 거죠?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지금 말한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이 성령과 보혜사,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갈릴리 사람들아, 예, 갈릴리 사람들은 그들이 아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그러니까 섰다는 것과 앉았다고 하는 것은 차이가 있어요. 섰다는 것은 일을 하는 뜻이고 앉았다는 것은 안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임재죠, 임재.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활동하는. 하늘을 쳐다본다. 아까 같이 블레포 직접 보는 거죠. 너희 가운데서 올리웠다. 가운데가 아니고 너희로부터 올리우신, 이런 거예요. 육체로 너희와 함께했던, 지금 부활하셔서 너희 곁에 계셨던 그분이 너희로부터 올리워 가시는 거죠. 하늘로 올라갔다. 승천하신 분. 이 예수라고 하는 것은 우토스 호 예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이죠. 육체로 오신 분이지 아니고 하늘로 가시다. 원어는 운반하다 이런 뜻이에요. 하늘로 운반되어졌다, 옮겨졌다. 가신 것을 본, 여기 본은 없어요. 가신 그대로 하늘로 올리우신 그대로 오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본문에서 얘기하는 건 하늘로 올리우신 주 예수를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그것이 아니라 하늘로 가신 그대로 그대로 다시 오신다, 이런 거죠. 본 그대로가 아니라. 이때가 언제예요?
다시 오신다는 이때가 언제예요? 성경적으로 언제예요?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성령 강림의 실체죠. 그러면 지금 예수님이 그때만 얘기할까요? 하늘로 가신 그대로 우리에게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과 제 심령 안에 오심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번 사도행전을 통해서 사도행전적 그 역사, 성령의 역사가 제일 먼저 여러분과 제 심령 속에 임재하는 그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